안녕하십니까. 6월 14일입니다. 자, 미국 시장이 예상대로 또 추가 하락을 했어요. 근데 어제 저점 테스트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결국은 이전 저점을 이탈을 했습니다. 이 추세를 보시면 자, 요렇게인데 이게 마지막 추세선인데 일단은 기울기를 볼 때는 한번 이탈할 가능성이 좀 높아졌어요. 일단은 이제 가까운 그림으로는 29,500까지 일단 추가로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물론 중간에 반등은 나올 수는 있는데 뭐 이렇게 다시 33,000을 끄집어내기는 조금 시간적으로는 힘들어요. 단기에는. 그렇기 때문에 일단 29,500까지는 추가로 일단은 더 하락을 할 것 같아요. 예. 자, 아쉽게도. 예. 자, 그리고 뭐 이 밑은 뭐 다음에 또 다음엔 그때 또 말씀드릴게요. 오늘 오후에 라이브 강의가 있는데 이거 좀 땡겨서 좀 길게 할 수도 있겠네요. 좀 심각해져서 장이 봐서 이따가 변동하겠습니다. 자, 나스닥도 뭐 오늘 어제보다, 아니 그러니까 금요일보다 더 하락했어요. 금요일 3.5%였는데 어제는 4.5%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자, 저가는 곧 5% 가까이, 그리고 역시나 이전 저가를 이탈했고요. 자, 15,000이 다음 지지라인인데 15,000보다 조금 더 내려갈 가능성이 높아요. 제가 볼 때는 9,800이 다음 지지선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네. 자, 뭐 오늘 밤 뭐 PPI도 발표되는데 CPI는 소비자 물가지수고 PPI는 생산자 물가지수예요. 이거 역시나 뭐 괜찮게 나오지 않을 거다, 라고 명시돼 있습니다. 예고가 돼 있어요. 근데 이건 뭐 지금 갈 때까지 가 있는 장이기 때문에 이거 잘 안 나와도 더 빠지는 그런 건 없겠죠. 그죠? 예. 지금 왜냐면 이전 고가를 이탈하면 굉장히 흔들려요, 시장이. 예, 거래량, 뭐 지수 거래량이니까 이건 그렇다 치고, 물론 평소보다 많이 나왔죠. 그리고 투매급들이 많아졌다는 거죠. 자, 뭐 대표적인 거 볼까요? 애플. 예. 자, 이런 거 미국 종목들은 좀 잠시 후에 따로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주요 종목들 전부 다 빠졌어요. 예. 자, 이제 우리 증시인데, 우리 증시는 어제 일단 1차적으로 우리는 먼저 이전 저가를 뭐 넉넉하게 이탈을 했죠. 크게 이탈을 했습니다. 예. 자, 이제 코스닥 P가 다음 지지선이 2500이라고 제가 장중에 말씀드렸는데 말하기가 무섭게, 제가 이쯤 말씀드렸어요. VIP방에 2500 정도다. 바로 그냥 2500까지 끝에 종가 저가로 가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오늘은 거꾸로 2545가 당연히 이제 저항이 되는 거고요.
자, 오늘 물론 2545로 가기는 힘들어요. 예, 가긴 힘들고요. 자, 미국보다 덜 빠지냐 안 빠지냐의 차이라고 볼 수는 있어요. 예, 뭐 제가 볼 때는 투매가 어제 1차적으로 좀 우리는 강하고 저가를 깼기 때문에 미국보단 좀 덜 빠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덜 빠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도 오늘은 반등하기는 좀 어렵지 않느냐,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일봉상으로 이렇게 보시면요. 여기 이제 다음 지지선이 2450이에요. 2450. 자, 그러면 2450이면 2500이니까 오늘 2% 정도 더 빠지면 이제 2450이란 얘기입니다. 2450은 나름 조금 의미 있는 지지선이긴 하기 때문에 뭐 훗날 깨던 뭐 다음 주에 깨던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번 주에는 조금 FOMC 전까지는 커버를 해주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2000. 자, 요것도 이제 빨간 선으로 바꿔야 돼요. 자, 2000 이제 545가 저항으로 바뀌었고 2450이 오늘 지지 라인이다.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중심값도 뭐 그다지 의미는 없어요. 2450 그리고 오늘 중심값은 2500이겠네요. 그죠? 자, 이렇게 2450이 선이 나오려면 이제 121분 봉으로 봐도 안 나오네요. 2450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인데, 코스닥이 어제 많이 빠졌잖아요. 사실 그나마 2차전지 애들이 버텼어요. 2차전지 애들이. 이거 아니었으면 더 빠졌다는 얘기죠. 그죠? 자, 만약 2차전지 오늘 그냥 다시 조정을 받는다. 어제 테슬라가 급락했기 때문에 이러면 코스닥도 오늘 굉장히 좀 쏟아져 나올 확률이 있죠. 얘도 이거 이제 이거 없애버리고, 이제 얘는 850이 이제 저항이 돼버리고요. 그리고 오늘 지지선은 820 포인트입니다. 1차 지지선 820 포인트, 그 다음 800 포인트. 자, 계산을 좀 해볼게요. 1.1%네요. 820 포인트까지 빠지면. 자, 그리고 800 포인트면 828. 자, 이러면 한 3.5%죠. 그러니까 결국은 결론적으로 보면 오늘 800포인트 지지 확인을 할 확률이 높죠. 800포인트를. 아마 오늘 갭으로 820 밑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800 1차 지지선, 그 다음에 820, 그리고 중심값 820이죠. 820, 800. 그리고 뭐 저항은 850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뭐 나오지도 않죠. 선이.
자, 일단은 오늘 뭐 이따가 자세히 오후에 라이브 강의에서 두 가지 이제 최상의 시나리오, 최악의 시나리오, 이렇게 해서 강의를 일단 할 건데, 조금 시장이 좀 너무 이거 너무하다 싶으면 좀 일찍 시작해서 장중에 좀 일찍 시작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강의 내용입니다. 주식시장 최상의 시나리오, 최악의 시나리오. 자, 오늘도 일단은 조금 마음의 준비는 좀 하시고요. 이번 폭락의 끝은 또 있어요. 여기 이제 반등 rebounding이 나올 건데 이게 그 추세로 막 변동해서 살아나지 못한다는 거죠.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한 두 달의 시간 로스는 생겼어요. 자, 오늘도 장중에 또 비상사태로 또 톡방을 좀 운용을 하겠습니다. 자, 힘들 내시고요. 감사합니다.